아니, 아니 지금
저를 지금 보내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되게 중요한 질문이라 장대라 가족, 아, 장대라 초대석에 나와 주신 모든 손님께 드리는 질문인데, 어, 첫 번째 질문은 전혀 겸손하지 않게 말씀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예. 아, 예. 아, 네네네.
자기 자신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순간 언젠가요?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순간?
네, 이게 대단한 라디오다 보니까 음,
음, 그렇구나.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순간?
네,
아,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순간.
네,
어, 혹시 장기하 선배님은 언제세요?
네. 이렇게 <laughs> 역질문하시는 분 처음 봤는데.
<laughs> 약간, 네, 뭐,
근데 저는 뭐 약간 뻔한 얘기긴 하지만 공연할 때죠.
공연할 때.
네, 공연할 때 나의 뭐 목소리와 손짓에 의해서 또 다 같이 이렇게 또 뛰고, 어, 같이 뭔가 호흡을 할 때, 음, 제일 그런 생각을 하죠.
어, 저는 진짜로 뭐 딱히 생각나는 순간이 없네요.
그, <laughs> 그렇게 좀 너무나 눈빛이 솔직한 눈빛이라 정말 나는 모르겠다라는 그런, 네.
<laughs> 아, 진짜로. 아, 진짜 저는 웬만하면 대답을 하고 싶은데, 대, 대단하게 느껴지는 순간?
음, 네.
내가 대단하게 느껴지는 순간?
근데 정 생각 안 나시면은, <laughs> 네.
네.
아니, 근데 있겠죠.
전 진짜로 잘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네, 네.
<laughs> 어, 아, 예.
음. 아니, 괜찮아요. 그럼 생각 안 나시면 뭐, 네.
예, 예. 저는,
네.
글쎄요.
아니, 지금 글쎄요라는 주제로 지금 그 일 분 동안 말씀을 하시고 계셔서.
<laughs> 저도, 아, 잘 모르겠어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잘 모, 정말 최초로, 최초로 잘 모르겠다는 그 대답이.
공식 질문인데 제가 이렇게 대답을 못해서 죄송해요. 제가 다음에 나올 때 꼭 준비를 해서 나올게요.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뭐 꼭 나와 주셔야 된다는 그런 얘기고.
네. 네. 네.
아이유 씨 앞으로의 꿈은 뭔가요?
꿈이요?
네, 네.
<laughs> 꿈은, 음, 되게 그냥 <laughs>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건데요.
네.
이걸 되게 뭐 되게 세부적인 또 그런 것들이 있는데 다 이렇게 일일이 설명하기 되게 힘들어요.
네. 음.
그냥 좀 지금 되게 뭔가 앨범 활동을 하고 나서 되게 행복해요. 행복한데 뭔가 좀 붕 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계속. 그래서 뭔가 어딘가에 좀 자리를 좀 잡았으면 좋겠어요. 어, 그게 뭐든.
네, 꼭, 네, 꼭 좀 자리를.
<laughs> 제, 죄송해요. 제가 원래 말을 좀 잘하는 편인데 오늘 <laughs> 되게 말을 못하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되게, 되게 오늘 되게 최초로 하고, 해주고 계신 말씀 되게 많아요.
<laughs>
이 자리에 나오신 분, 제가 평소에 굉장히 말을 잘하는 편입니다.
아, 조금 제가 논리정연한 편이거든요.
그러게요.
논리정연한 편인데 그러니까요.
그 일 부 때는 굉장히 논리정연했는데, 네.
이 부 때 지금 확 지금 아,
처음에 멍 때리면서 시작하신 것 치고는 굉장히 그 논리정연하게 말씀을 하셨는데,
네. 네. 쭉 이어나가다가 지금 마지막에 아쉽네요.
음.
근데 제가 아무튼, 아, 이, 저기 지금 대단한 라디오 청취자 여러분들은 제가 원래 이렇게 좀 말을 좀 똑바로 못하네라고 생각하실까 봐 걱정이 되는데 제가, 제가 원래 이러지 않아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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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굉장히 똑바로 하고 계시니까, 네. 네.
네, 네, 오늘 조금 죄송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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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굉장히 그 또 소탈하고 솔직한 모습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런 모습을 보여서. <laughs> 죄송해요. 아, 죄송합니다.
근데 그런 사이에 <laughs> 끝났네요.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지금 이 상황은 뭔가?
이상, 그건 내 가사 아닌가?
<laughs> 이, 그러니까 이 상황은 뭔가 진짜 정말 이거 들어오자마자 안녕하세요 하고 오, 이렇게 끝나다니 진짜 신기한 곳이네요.
네. 그러게요. 결국은 뭐 다음번에 한 번 더 좀 나와주셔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그래야겠다. 그래야겠네요.
마지막으로 들을 곡을 직접 좀 소개를 해주시고 끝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laughs> 브아걸의 가인 씨와 함께한 누구나 비밀은 있다라는 곡이고요. 제가 정말 이런, 원래 이런, 이런, 이런 게 아닌데.
아니, 갑자기 왜 그러세요?
<laughs> 오늘 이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네.
이 광고 나가거나 노래 나갈 때 말을 너무 많이 했어요.
네.
제가 그, 네, 그쵸, 그쵸.
아, 아, 저랑, 네.
네, 무슨 약간 되게 음악 좋아하는 가수가 되게 비슷해서 지금 음악 나가는 사, 사이에 코린 베일리의 얘기를 너무, 너무 많이 했더니 지금 말을 너무 많이 해서 말을 해야 할 타이밍에 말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황이 됐는데 아무튼 지금 끝곡 나가야 할 시간이 일 분이 지났네요.
네, 네, 네. 어, 코린 베일리의 얘기를 좀 하느라고, 네. 아니,
<laughs> 제가 아무튼 네, 제가 아무튼 네, 그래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끝인사 다 하신 거예요? 자, 아무튼 그래요라고 좀 마무리를 해주셨고요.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이유 씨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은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네.
아이유, 네, 네, 하세요, 하세요.
아, 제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제가 십일월 이십삼, 이십사일 콘서트를 합니다. 이 홍보를 해야 되는데 <laughs> 제가 오늘 또 말, 이렇게 바보같이 홍보도 못하고 <laughs> 홍보하고 가니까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야, 할 일 아, 깨알같이 하고 가시네요, 정말. 네, 프로입니다. 네.
네, 라디오 청취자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 뭘 참여하죠?
그 참, 어, 참석을, 네, 네, 네.
<laughs> 많이 참여해 주세요. 네, 참석해 주세요.
<laughs> 아이유 피처링 가인 누구나 비밀은 있다.
네. 아니요, 제가 제 노래고 가인 언니가 피처링을 하셨어요.
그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아이유 피처링 가인이라고 하셨, 아이유 피처링, 아, 뭐 거기서, 예, 꼭.
<laughs> 네네.
<laughs>
지금 끝내라고 노래 지금 밀고, 밀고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최초로 노래로 손님을 보내는 초대석.
네네네. <laughs> 네, 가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들어가세요.